안녕하세요, 현약용입니다. 오늘은 아는 형님하고 여기 집 근처 냇가로 한번 나와봤습니다. 어제 비가 많이 와가지고 물이 많이 불어있는 상태인데 지나오네요. 으아씨, 야따. 제가 한번 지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4H에 들어가 있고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오프 튜닝이 돼 있고 이제 구변까지 다 한 차량이고, 제 차는 이제 칸입니다. 칸인데 아직 순정이에요. 이 스포츠는 만도 쇼바에다가, 예. 뭐지? 타이어는 뭐죠? 머드락? 18인치 머드락. 여다가 이게 사이즈는 265, 65, 18이네요. 아, 나도 빨리 오프로드 튜닝 해야 되는데. 아, 이거 깠다 가면은 그냥 쓸려 내려가겠는데 이거. 아씨. 오케이! 오세요! 아, 잠깐, 씨! 아, 잠깐, 씨! 아, 저 형 일부러 그랬어! 와, 씨! 와, 씨! 아, 형, 일부러! 형, 다 젖었어. 아. 예?
얼마 안
아, 저 보낼라 그랬죠. <laughs> 딱 봐도 보낼라고 한 것 같아. 느낌이.
아, 물 안 튀기네, 거기까지.
와. 세차 다 했네요. 세차 끝. 와, 뭐 세차장 갈 필요가 없네. 어? 이거 형, 아까 형 잡아오신 거 아니에요? 아까? 저기 타이어에다가 낑겨갖고 온 거 아니야, 이거? 딱 여기 서 있었잖아, 아까. 어허?
내가 잡고
아, 고기가 많구나. 다음에 형 차 뒤에다가 그물망을 해가지고 한번 싹 쓸어와요. 어때요? <laughs> 아니, 진짜 한번 오니까는 고기들이 막 파닥파닥거리면서 밖으로 다 튀어나오네. 와, 깨끗해졌다. 하부 세차는 이렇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 깔끔. 야, 뭐야?
Nope.
트럭도 가는데? 이야, 형, 저 아저씨 하부 세차하러 왔어. 야, 아, 여기가 하부 세차하는 데였구나. 세차장이었구나. 나는 그냥 길인 줄 알았더니. 오늘은 그냥 간단하게 냇가를 한번 건너봤습니다.